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옛사람을 다 장사 지내고 우리가 이 새 사람을 만들어 주셨다는 것을 성경은 아주 중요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이제 뭐 죄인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라, 모든 죄라고 하는 것은 이 선악나무의 계명이 있잖아요. 선악과를 먹지 마라. 먹는 날엔 정녕 죽으리라. 그 계명 안에 인간의 모든 죄는 다 거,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는 하나예요. 뭐 죄가 뭐, 뭐 음란죄도 있고 뭐 탐욕죄도 있고 뭐, 뭐 그런 뭐 여러 가지 뭐 죄들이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원래가 죄는 딱 하나예요. 그래서 선악과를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죽으리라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죄, 그 죄는 그, 그 하나의 죄가 인간의 모든 죄가 거기에 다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래서 죄라고 하는 것이 서, 그 구약 성경에는요, sin 단수로 돼 있어요. sin. 예. 그래서 단수예요. 단수. 예. sins 이렇게 할 때 뭐 여러 가지 죄가 sins 이렇게 쓰지만 그 대속죄일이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속하셨다고 할 때는 반드시 영어, 영어 성경은 sin 단수로 쓰고 있어요. 죄는 하나다. 그리고 그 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무엇을 경험하고 있냐 하면 먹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죽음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인생에 애환도 많고 슬픔도 많고 눈물도 많고 아픔도 많아요. 근데 왜 그런지를 우리가 모르고 사는 거예요. 왜 그런지 모르고 살았는데 그냥 팔자려니 운명이려니 뭐 이러고 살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 먹으면 죽, 이 죽음을 경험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악의 나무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무슨 나무입니까? 선악의 나무잖아. 선악의 나무. 예? 악의 나무가 아니잖아요. 예? 악의 나무면 그냥 그렇게 죄를 경험하고 우리가 고통 속에 살다가 이 모든 것이 끝날 것 같은데 그건 악의 나무가 아니에요. 우리가 아, 우리 인간은 더 이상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 아, 이건 우리가 뭐 어찌할 수 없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나무의 이름은 우리에게 희미한 어떤 희망을 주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악의 나무가 아니고 선악의 나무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을 경험했지만 또 뭐를 경험시킨다고 하는 얘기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시켜서 회복시키겠다는 그 의미가 그 나무 이름에도 거기 나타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악을 아는 지식의 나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죽음만 경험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뭐 그런 인생의 그런 모든 어 그런 그 발자취로 우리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옛사람이 거기서 예수님과 함께 다 죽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그 옛 죄도 죽었고, 옛날 생각도 죽었고, 옛날 습관도 죽었고, 옛사람은 다 장사 지내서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세례를 받을 때는, 세례를 받을 때 좋기는 물속에 들어가는 게 좋기는 좋아요. 왜냐하면 들어가야 죽은 것 같잖아. 네, 들어가야 죽은 것 같잖아요. 물을 뿌리면 잘 죽은 것 같지가 않으니까 그게 좀 약간 아쉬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만약에 세례를 줄 때는 물을 많이 뿌려요. 물을 가능하면 많이 뿌려. 막 이만큼씩 뿌려. 이렇게 이렇게 뿌려. 그, 아유, 목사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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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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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세 방울만 뿌리면 되는데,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손으로 닦으면 되는데, 세례 줄 때는 이렇게 이거를 많이 뿌리고 가능하면 이제 침례를 받도록 이렇게 권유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살았다고 하는 그 증거인데, 어, 그 전에 중국에서 이렇게 침례를 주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침례를 이제 받았는데 그 중에 몇 사람이 이제 밤에 찾아왔어요. 목사님, 그래서 아, 왜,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아, 저희가요 좀 다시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그러세요? 발이 나왔어요. 진짜인데 발이 나왔어요. <laughs> 발이 나왔어요. 아, 저는 뭐 손이 나왔어요. <laughs> 뭐 이게 뭔가 덜 죽은 것 같다 이거예요. 네, 뭔가 덜 죽은 것 같대. 그래서 아, 괜찮다고, 뭐 우리가 뭐 침례 받아도 괜찮고 세례 받아도 괜찮고 뭐 우리가 그, 거기에 특별히 크게 구애받지 마시라고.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 죄의 사람, 저주의 사람이 죽었다는 것인데, 여러분 마귀가 정말 나쁜 놈인 게 그거예요. 마귀는요, 어, 오늘 새벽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이 세상 신이 우리의 마음을 혼미하게 해가지고 하나님의 진리를 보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마, 말하자면 영혼을 사로잡고 그 눈을 멀게 하는 거예요. 그 영혼을 사로잡고 그 눈을 멀게 해서 뭐를 보지 못하게 하냐면 하나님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 눈을 뜨고는 빛을 보잖아요. 근데 마귀가 여기도 눈이 있어요. 여기도 눈이 있는데 여기만 눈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눈이 있는데 마귀가 여기 있는 눈을 멀게 해가지고 뭘 보지 못하게 만드냐 하면 하나님의 빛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빛을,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그 생명의 빛을 보지 못하도록 그 영혼을 사로잡아가지고, 예, 그 마음의 눈을 어둡게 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게 만드냐 하면, 아, 내가 이렇게 고통 중에 사는 건 너무 당연한 거지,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저주의 사람, 고통의 사람, 하나님이 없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장사 지내고 예수님과 함께 죽은 거예요. 예, 여러분, 예수님이 반만 죽으신 것도 아니시고 또 그 뭐 어떤 분은 기절했다 그러는 분이 있어요. 예수님이 기절했다 깨셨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는데, 거기에 한 가지 안타까운 사실은 뭐냐면 창으로 심장을 찔렀어요. 물과 피가 나오더라. 심장이에요. 아래에서 위로 창으로 심장을 찔렀어요. 예수님은 손과 발에만 못자국이 있으신 것이 아니라 그분은 심장도 창에 찔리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완전히 죽어서 장사 지낸 것처럼 우리 로마서 육 장에 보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는 것은 옛사람을 주님과 함께 장사 지낸 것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이미 장사 지냈어요. 예수님 완전히 죽은 것처럼 그 고통받고 슬퍼하고 아파하던 옛사람은 이미 다 거기서 다 죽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 나를 믿는 자는 야, 너가 죽어서 영생을 얻을 거야. 죽어서 그런 복된 삶을 살 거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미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오셔서 우리 마음의 눈을 이렇게 밝게 만들어 주시는데, 지혜와 계시의 성령이 어, 뭐, 뭐를 하시냐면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에베소 그 일 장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는데 뭘 보게 하시냐면 하나님의 진리의 빛, 그 영광의 빛을 우리가 이제 바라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나는 모든 염려를 주께 다 맡겨드렸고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그 빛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어두운 사람들은 여전히 염려와 근심을 가득 가지고 살아갑니다. 왜 가지고 살아가냐 하면 하나님의 진리의 빛, 생명의 빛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 모든 염려를 예수님께 맡겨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전에 이제 스미스 위글스워스 목사님도 이제 그런 말, 그 얘기를 하시는데, 그분이 재정적으로 가장 어려울 때, 정말 너무나 힘겨울 때, 뭐 다른 사람이 보면 너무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 어, 목사님은 왜 저렇게 기뻐하시지? 예? 어느 집에 들어가셔서 기도하시는데 너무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 목사님, 목사님, 제가 저, 저의 모든 비용을 주고라도 그 기쁨을 사고 싶다고 할 만큼 그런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어도 뭐를 하는 거냐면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드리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믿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예수님이 날마다 대신 짊어져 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염려 같은 것들 뭐 이런 거는 주님께 맡겨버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기도는 예수의 이름으로 응답되고 있어요. 우리는 이런 진리의 빛을 우리가 받아들임으로써, 진리의 빛을 바라봄으로써 우리는 기쁨을 누리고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자기 눈이 어두워서 소경되었어도 자기가 소경된 줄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 맞아. 나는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게 당연하지. 이렇게 어려움 속에, 이렇게 고통 중에, 슬픔 중에 살아가는 게 당연하지. 그냥 그거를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어두운 데 빛이 비추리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이미 그 영광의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춰주고 계시느니라. 예. 그 진리의 빛을 우리 심령과 영혼에 밝게 비춰주고 계시는데 누가 그거를 못하게 만들고 있다고요? 악한 마귀가, 예, 영혼을 사로잡고 눈이 어두워서 진리의 빛을 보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진리의 빛이 우리 영혼을, 우리 마음을 밝게 비춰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 전에 제가 오늘 새벽에도 그 말씀드렸지만 그 전에 어떤 그 영국의 어떤 어, 사실 예, 믿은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된 분은 성경책 들고 다니면서 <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오 장 펴들고 다니면서 이 사람 저 사람 물어보고 다닙니다. <gasps> 이게 사실입니까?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응답하신다고 하시는 이 말씀이 사실입니까? 이 말씀에 충격을 받고 이 말씀에 굉장히 감동을 받은 거예요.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무엇인지 응답해 주신다는 말씀이 이게 사실입니까? 이게 사실입니까? 근데 질문 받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어? 그렇게 <laughs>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사실이겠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사실이겠죠. 근데 이분은 아, 뭐를 하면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이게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진짜 그렇게 말씀하셨고 역사하시는 것이면 우리에겐 어떤 아, 어둠의 구름도 우리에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복음 안에는 어둠의 구름은 있을 수 없다. 할렐루야. 근데 우리가 여기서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는 사실이 있어요. 뭐냐 하면 이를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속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라는 게 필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예수님이 누가복음 사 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아, 하나님이 성령이 임하시고 기름을 부으신 것은 나를 보내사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들을 자유롭게 하고 주님의 은혜의 날을 증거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시고 기름 부으신 까닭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복음을 전하는데 그냥 복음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가 일어나도록 하기 위하여. 할렐루야. 그냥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들어서 그냥 우리 지식의 수준, 우리 육신의 머리의 수준에 머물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고 기름 부으심이 있으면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에서요, 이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 성경에서 변화, 우리 인생을 변화시키고 삶을 변화시키는 일에 대해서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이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성령의 기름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줘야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걸 건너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명백하게 알고 끊임없이 이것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 속에서 그런 놀라운 변화 역사가 거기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그 전에 그, 어, 어떤 미국의 여자 복음 전도 가수, 이 찬송 부르시는 가수인데, 가수분이신데, 그분이 이제 어느 날 이제 자기 집회를 열기 시작했어요. 이제 자기 집회를 여는데 이제 많은 병든 자들이 낫고 정말 사람들의 어떤 멍에가 부서지는 역사들이 거기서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물어봤어요. 아니, 찬송을 부를 뿐인데 어떻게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하시는 얘기가, 나는 언제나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곳을 향해서 갔습니다. 그런 집회나 그런 모임이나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곳에 언제나 가서 앉아 있었대. 언제나 거기 가서 앉아 있었더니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무개야, 너가 찬송 집회를 너가 열어 그 집회를 시작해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감동으로 말씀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의 임재와 기름 부음 속에서 그런 변화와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빛이 있어요. 그게 말씀이십니다. 영광의 빛이 있는데 우리는 그 빛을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눈이 어두워서 그 빛을 구분할 줄 모르면 그냥 어둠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 잘 믿고 뭐 충성하고 뭐 어쩌고 한다 할지라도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이 입으로 하신 말씀만이 나에게 생명의 빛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내 말은 영이요 곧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것처럼 아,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한 것이다. 내가 내 말이 너희를 살리는 것이다. 내 말이 곧 영이요 내 말이 곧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나, 나에게 생명의 빛으로 항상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속에 나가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 생명의 빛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 나갈 때 매일같이 매일같이 우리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어제의 간증, 뭐 아, 내가 십 년 전에 그렇게 은혜 받았어요. 뭐 오 년 전에 은혜 받았어요. 우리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내일의 만나로 오늘을 살 수가 없습니다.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항상 그 얘기를 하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경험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제의 비틀어진 만나를 오늘 그걸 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래요. 예. 우리가 어제의 은혜, 뭐 십 년 전의 은혜로 오늘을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오늘 하나님의 기름이 내 영혼에 부어져서 그래서 오늘의 은혜로 우리가 오늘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 날마다 바로 그 은혜의 충만함을 누리는 그 임재 속에 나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한 번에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다니는 교회는, 제 예전에 다니는 교회는 사람들이 기도를 그렇게 많이 안 해요. 근데 직장 끝나고 교회 들려서 십 분 기도하고 가고, 뭐 이십 분 기도하고 가고 뭐 그러셔요. 근데 그래도 하, 제가 그 교회 처음 다닐 때는 석가모니 공자 예수님 말씀 똑같이 전했습니다. 우리가 착하게 살자 뭐 이런 도덕적인 교훈이 있었던, 우리 구원받지 못하고 다녔는데 어느 날 목사님이 변화를 받으셔가지고 성령 충만을 받으셔가지고 뭐 그때부터 교회가 막 성령의 은혜에 막 이렇게 휩싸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부터 사람들이 이제 뭐 교회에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그 교회가 좀 특이한 건 뭐냐면 뭐 성, 뭐 하나님 뭐, 뭐 세상에 뭐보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집에 문지기가 낫다나? 그러면서 보따리 싸들고 와가지고 <clears throat> 교회에서 잠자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거기는 보따리 싸들고 와서 교회. 그래서 뭐 유, 누가 문제 생기면 이래. 육 개월만 교회 와서 자봐. 그러면 문제 해결돼. 그래서 육 개월 자는 사람, 일 년 자는 사람, 이 년 자는 사람. 그러니까 저녁 식사 끝나면 다 교회 와서 거기서 뭐 조금 기도하고 성경 좀 읽고 놀다가 자요. 할렐루야. 그리고 아침에 이제 새벽에 일어나면, 제가 이제 새벽 예배 이렇게 가서 이렇게 새벽 예배 가서 앉아 있으면 다 교인들이 어디 가서 자기 이불 이부자리 다 그거 어디 어디다 꾸적꾸적 다 갖다 놓고 또 예배를 하고, 잘 때 되면 어디서 꾸적꾸적 가져와서 어디서 이렇게 어디서들 다 자요. 근데 제가 보니까 그렇게 하니까 뭐 연속극 같은 거 잘 안 보고, 그렇게 하니까 좀 더 경건한 삶을 살고, 그래서 어 뭐 뭐 육 개월 자고 해결된 사람, 뭐 일 년 자고 병 나은 사람, 뭐 이런 간증들이 거기는 많아요. 근데 교인이 이제 제가 그 교회 떠날 때 한 좀 꽤 됐었는데, 거기는 또 재밌는 게 뭐냐면 다 사돈의 팔촌이에요. 왜냐하면 교회가 오래되다 보니까 좀 애들이 잘하잖아요. 그럼 목사님이 괜찮은 애들 있으면 둘 불러다가 니네 결혼해라. 그럼 결혼해.
할렐루야. 근데 결혼해라 그래서 결혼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전부 사돈의 팔촌이 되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 뭐가 우리에게 중요하냐 하면 <clears throat> 우리가 한 걸음 하나님 앞에 다가갈 때 하나님도 한 걸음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 걸음, 세 걸음 다가올 때 어느덧 우리 하나님은 영광스러운 임재로 우리 속에 나타나시고 역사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는데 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이 역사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 그 아름다운 임재 속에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라는 게 우리가 어떤 만들어낸 이야기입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임재라는 것이 어떤 우리가 어떤 이론적으로 우리가 어떤 설명하는 하는 것으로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엄위하시고 지금도 실제하시는 것입니다. 영적인 실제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바로 이 진리의 빛, 생명의 빛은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역사가 충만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오른손에 주먹 꽉 치시고 내 영혼아 진리의 빛으로 살자. 우리 두 번만 해봅시다. 시작. 내 영혼아 진리의 빛으로 살자. 내 영혼아 진리의 빛으로 살자. 아멘. 자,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 때 어, 많은 사람들이 아직 어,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중요한 이유는 어, 마귀가 그 영혼을 사로잡아 영적인 눈을 멀게 하면 하나님의 진리의 빛이 무엇인지 그거를 구분할 수 없게 돼요. 그래서 늘 근심하고 염려하는 어떤 그런 속에 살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넘어서 또 하나님의 임재 속에 나감으로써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꼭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